안녕하세요. 천재개미입니다. 오늘은 니콜라가 최근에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면서 일 달러대 부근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자, 하지만 저는 이 니콜라라는 회사가 여전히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왜 이 회사가 앞으로 여전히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최근에 이 니콜라가 하락하는 와중에 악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일단 먼저 니콜라 트레의 배터리 팩에 화재가 발생을 하면서 전기 트럭 트레 이백구 대를 전부 리콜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고, 또 최근에 이 니콜라의 씨이오, 그러니까 마이크 로셀소와 캐리 멘데스가 모두 사임을 하면서 새로운 이사진들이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전환사채 발행, 이런 여러가지 악재들로 니콜라의 주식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, 저는 여전히 이 니콜라라는 회사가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투자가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니콜라라는 주식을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었고 왜 투자하게 되었는지부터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이 니콜라에 대해서 접한 것은 바로 하나가 제이의 테슬라가 니콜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매, 매수를 하였다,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아마 처음에 접하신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. 자, 하지만 그 이후에 씨이오가 사기를 쳤다, 이 니콜라의 트럭은 언덕에서 굴린 것이다 등 여러가지 공매도 리포트들이 나오면서 정말로 급락을 했었습니다. 자, 그 이후에 니콜라라는 주식이 밈화되면서 뭐 정말 사기기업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사기기업과의 이미지는 조금 다르게 니콜라의 트레, 전기 트럭이 잘 출시를 했고, 최근에는 이 수소 트럭마저 이 이렇게 극한의 상황 속에서 테스트마저 통과하면서 최근에는 시내 주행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사기기업의 이미지가 있었지만 결국은 이 프로젝트 계획대로 잘 진행이 돼가고 있는 모습이고, 여러분들은 이 트럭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알고 계신 분들, 또 조사하신 분들은 이 트럭에 대해서 많이 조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저는 이 니콜라라는 회사를 볼 때 이 니콜라의 트럭도 물론 매우 중요하지만 분명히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는, 수소 경제를 앞서 나가는 그런 기업으로도 저는 충분히 성장 가치가 크고, 앞으로 나중에 미래의 가치를 보았을 때는 이 수소 인프라가 훨씬 더 많은 가치를 차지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실제로 이 니콜라는 최근에 볼테라와의 협업을 통해서 북미 지역에 오십 개의 수소 충전소 설립 협약을 맺고 있고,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티에이 스테이션과 협약도 맺고 있습니다. 이 티에이 스테이션은 미국에서 가장 큰 상장 풀 서비스 트럭 정류장 및 여행센터 회사입니다. 자, 이렇게 분명히 파트너십으로 니콜라의 부족한 부분들을 저는 메꿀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최근에 협약으로는 뭐 플러그 파워, 그리고 비피 에너지, 이렇게 미국에서 생각보다 유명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잘 맺어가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충분히 저는 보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한국과 다르게 또 미국의 이 트럭 시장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국에 살아서 이 트럭 시장이 체감이 잘 안 되신다라고 한다면 미국의 땅끝에서의 땅끝까지 거리가 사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서울을 기준으로 인도까지 사천육백 킬로미터인데 정말 말도 안 되게 땅이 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미국의 트럭 시장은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 미국의 트럭들이 다닐 때마다 수소를 충전해 줄 수 있는 이 수소 인프라를 구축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트럭도 만약에 팔 수만 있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 그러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앞으로 이 전기 트럭보다 수소 트럭이 당연히 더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첫 번째 이유로 충전 속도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. 전기 트럭의 경우 굉장히 긴 거리를 가야 되는 미국의 땅 크기를 생각을 했을 때 더 적은 시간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이 수소 트럭이 훨씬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주행거리, 한 번의 충전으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조차도 수소 트럭이 훨씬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친환경, 최근에 이 이에스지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분명히 앞으로 전기 트럭과 수소 트럭의 비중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러한 관점에서 미국의 큰 땅, 이 넓은 거리를 이동을 할 때에 이 트럭은 분명히 수소 트럭이 시장을 훨씬 더 많이 장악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넓은 땅에 니콜라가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게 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고 회사의 가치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니콜라라는 회사 분명히 저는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하지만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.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니콜라라는 회사 역시 회사의 가치는 매우 좋지만 매수를 할 때에는 시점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근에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를 마치고 횡보 구간으로 넘어갔을 때 그때부터 모아 가시던지 아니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그 시점부터 매수를 하시든지 항상 회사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이런 매수하는 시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앞으로 이십 년, 삼십 년 나는 홀딩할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수하셔놓고 묻어두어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그냥 장기 투자했을 때에는 훨씬 더 멘탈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그런 멘탈적인 부분들을 잘 견딜 수 있는 분들만 그렇게 장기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수소가, 수소 인프라가 구축이 되고 수소 경제가 활성화되는 데까지는 저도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과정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한 이야기들을 어디까지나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